네, 어, 이번 강의는 그 증권 가격의 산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증권의 균형 가격이죠. 증권 어, 균형 가격의 산출 과정을 어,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풀어가면서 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죠. 어, 첫 번째 문제를 보면은 음, 다음 중 이론적 모형으로 구한 값이 아닌 것이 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가격이라는 말이 가치라는 말하고도 혼돈이 되고, 또 그 가격, 가치라는 말에도 균형 가격, 균형 가치, 뭐 내재 가치, 내재 가격이라는 말은 안 써요. 내재 가치라는 말 쓰고 균형 가격, 균형 가치 이런 말은 써요. 이론 가격, 이론 가치 이런 말도 쓰죠. 시장 가격, 시장 가치 이런 말도 써요. 어, 이런데 이렇게 용어가 많은데 이론적 모형으로 구한 게 아닌 건 뭐냐 이게. 시장 가격이죠. 그렇죠? 시장 가격. 시장 가격은 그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관계에서 형성되는 것은, 것인데, 음, 이것은 어, 경제학에서 말하는 그 균형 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균형 가격, 경제학에서 말하는 균형 가격은 우리가 말하는 시장 가격이에요. 경제학에서 얘기할 때는 여기가 거래량, 여기가 가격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수요 곡선, 음, 공급 곡선 이렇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를 균형 가격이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시장 가격이라고 하죠. 시장 가격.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 이런 가치와 가격의 개념을 명확하게 해야 된다고 제일 먼저 말한 사람이 이제 어, 벤자민 그레이엄인데, 어, 벤자민 그레이엄이 말한 그 가치는 어, 무엇이냐는 얘기예요. 균형 가격 맞습니다. 내재 가치 맞아요. 어, 이론 가격 그것도 맞아요. 이상 모두. 이상 모두죠. 뭐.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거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객관식 문제에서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학생들이 또 균형 가격이라고 해놓고 균형 가격이 어, 벤자민 그레이엄이 말한 가치에 맞는 거 아니냐, 틀리지 않지 않냐 이렇게 얘기한. 그렇죠. 내재 가치도 마찬가지고 이론 가치도 마찬가지야. 근데 어, 여기서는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거라고 했으니까 어, 이 네 가지, 이 세 가지 모두가 다 그 벤자민 그레이엄이 말한 그 가치에 해당하니까 이게 맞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 틀리지 않다고 해서 맞는 거다라고 그 객관식의 경우에는 이게 그, 어, 그렇게 주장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거를 물어봤으니까. 증권의 어, 시장 가격이 내재 가치보다 어, 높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데, 시장 가격이 내재 가치보다 높다? 그러면은 이게 높으니까 시장 가격이 고평가된 거죠. 그렇죠? 시장 가격이 고평가된 겁니다. 고평가. 그리고 시장 가격이 고평가됐으면은 가격이 곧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떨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해야죠. 매도. 주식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공매하는 거예요. 공매. 그러니까 그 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우리가 공매를 하는 것은 주식을 빌리는 거예요. 만약에 시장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어서 매수하려고 한다. 그럼 돈 있으면 하면 되죠. 근데 내 돈이 없어요. 그러면은 돈 벌 기회를 날려야 되냐? 그렇지 않아요. 신용매수가 있잖아요. 신용매수. 신용매수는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는 거고요. 어, 공매는, 공매는 그 주식을 빌려서 그 파는 거죠. 주식을 빌려서 파는 거. 그러니까 어, 시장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는데 돈이 없다. 그러면 돈을 빌려서 사고 나중에 에, 가격이 오르면은 팔아서 돈을 갚으면 되는 거고, 이때는 주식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은 그런 거죠. 그런데 만약에 주식 가격이 떨어질 거다, 고평가돼서, 그러면은 갖고 있는 주식을 팔고 나중에 떨어지면 다시 사면 되죠. 그런데 그, 그 만약에 주식을 갖고 있는 게 없다라고 하면은 어, 주식을 빌려서 팔았다가 현금화 해놓고 나중에 갚아야 될 시점에서 주식을 사서 다시 그 주식을 갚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이제 재정거래의 원리인데요. 재정거래는 재정거래 또는 차익거래라고 하는데, 차익 거래는 어, 재정거래 전과 재정거래 후가 똑같아야 돼요. 재정거래 전과 재정거래 후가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주식을 한 주 갖고 있었다. 그러면은 그 고평가됐다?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사요. 그래서 한 주가 그대로 있으면서 요 차익을 얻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이때 주식이 없었다? 그러면은 고평가됐으면은 빌려서 팔고, 빌려서 팔고 여기서 사서 어, 갚아요. 그러면은 차익을 얻으면서 여기에도 한 주도 없는 상태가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러니까 재정거래 전과 재정거래 후가 똑같아야 요 재정거래에서 바로 이익을 얻는 겁니다. 자, 문제 사 번입니다. 어, 다음은 배당 평가 모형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주식의 내재 가치를 배당의 현재 가치로 구하는 모형이다. 그렇죠? 주식의 내재 가치는 주식의 균형 가격이랑 같은 말인데, 어, 미래에 들어올 배당의 현재 가치로 구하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어, 배당 평가 모형은 배당 할인 모형이라고도 한다라고 했죠. 분수식의 구조를 갖는다. 그렇죠. 그 배당의 현재 가치라고 그랬으니까 배당을 어떤 할인율로 D 나누기 R 이렇게 해서 어, 주식 가격을 구하는 거니까 분수식의 구조를 갖죠. 분자에는 배당, 분모에는 할인율. 세 번째, 분모에는 할인율, 기대 수익률이 들어간다. 맞습니다. 그죠? 분자에는 배당이 들어가고, 우량 기업일수록 기대 수익률이 높아서 분모가 커진다. 우량 수익률일수록 분모가 기대 수익률이 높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량 수익률이 기대 수익률이 높으면은, 기대 수익률이 일단 높으면은 이게 높으면서 어, 밑에 분모가 높아지면서 분수값은 작아지죠. 분모가, 분모가 커지면, 커지면은 분수값이 작아지잖아요. 우량 기업의 주가가 그럼 작습니까? 아니죠. 여기서 기대 수익률이 높다는 것은 위험이 크다는 거예요. 위험이 큰 거예요. 위험이 크면은 기대 수익률이 높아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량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어떤 식의 투자를 하는 거예요? 주가가 대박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우량 기업의 주식을 투자하나요? 그렇지 않죠. 삼성전자 뭐 이런 회사들은 안정된 회사지 대박날 회사가 아니에요. 그 갑자기 대박날 수 있는 회사는 좀, 어, 위험한 회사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코스닥에 그런 게 많죠. 코스닥의 그 어떤 기업은 갑자기 상한가를, 어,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뭐 심지어는 상한가를 한두 번 치는 게 아니라 막 일주일씩 그 상한가를 올라가요. 그러면은 매번 상한가가 그 삼십 퍼센트 제한폭인데 어제도 삼십 퍼센트 오르고 또 삼십 퍼센트 오르고 또 삼십 퍼센트 오르고 그렇게 오를 수 있는 회사가 정상적인 회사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런 회사는 그렇게 급하게 오르면은 금방에 나중에 얼마 있다가 상장 폐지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투자자들이 막 매달려요, 거기에. 이런 사람들은 기대 수익률을 높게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대박을 낼 생각을 하고 사다 보면은 쪽박을 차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회사들은 주가가 낮아요. 주가가 낮아요. 주가가 낮으니까 높은 수익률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미래 상황이 불확실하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높은 수익률을, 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 상장 폐지돼서 망했다? 쪽박 쳤다? 그거는 당연하고 그 사람들의 피해는 구제해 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어, 뭐 증권시장에서 그 피해를 봤다고 투자자들이 매스컴이나 언론에서, 어, 이 투자자들의 피해를 정부가 모른 채 외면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선동하는 거예요. 선동. 어, 그런 말에 그 넘어가가지고, 어, 그 정부를 그 욕하고 이러는 거는 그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투자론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위험에 해당하는 만큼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위험, 높은 위험을 감수했으면은 그만한 위험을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 위험이라는 것은 꼭 이익만 있는 게 아니라 손실이 나는 것도 위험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고 들어갔으면은 쪽박이 날 수 있다는 것도 그 감수를 본인이 해야 돼요. 그거는 어, 본인의 결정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런 것으로 투자자들이 코스닥에서 큰 손실을 봤다? 그거는 그 본인이 감당할 몫이지 정부나 제도를 탓할, 탓할 것이 아니고 그것으로 그 저기 어, 투자자들의 피해를 마치 그 무슨 정부가 잘못한 것이나 그 그렇게 어, 언론이나 매스컴이 얘기하는 것은 어, 선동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책임하에 내 안정된 수익을 꾸준히 얻고 싶다 이러면은 그 현대차, 그 삼성전자 이런 데로 가는 거고, 나는 쪽박을 찰 각오도 있, 하고 있다. 그리고 대박이 났으면 좋겠다. 이러면은 그 코스닥의 불확실한 기업에 들어가서 어, 자기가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어, 매년 그 오천 원씩 배당하는 주식이 있는데요. 어, 할인율은 오 퍼센트랍니다. 근데 시장에서 구만 이천 원에 거래된대요. 차익 거래를 하면은 얼마의 손익을 보게 되는가 이렇게 되는데, 일단 내재 가치와 시장 가격을 비교를 해야 되죠. 시장 가격이 구만 이천 원입니다. 구만 이천 원. 그런데 내재 가치는 매년 오천 원을 배당을 하는 거니까 오천 원을 그 무한히, 어, 계속되는 무한연금의 현재 가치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할인율, 어, 오 퍼센트로 하게 되면 십만 원이 되겠네요. 그렇죠? 요거는 십만 원이에요. 이쪽은. 그러면은 내재 가치는 십만 원이고, 어, 시장 가격은 구만 이천 원이니까 요 가격의 차이만큼, 어, 시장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네요. 그래서 구만 이천 원에 이 주식을 사가지고 나중에, 어, 십만 원이 되면은 팔아서 팔천 원의 그 차익을 얻게 된다. 요 차익을 재정이익이라고 합니다. 재정이익. 어, 일정 성장 모형을 설명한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제로 성장 모형보다 현실적이다. 그렇죠. 제로 성장 모형은 매년 오천 원씩을 똑같은 금액을 무한히 배, 어, 배당한다. 이게 현실적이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내용은 쉽지만 일정 성장 모형은 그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항상 성장 모형이라고도 한다. 어, 그렇게, 그렇다 그랬죠. 항상 성장 모형, 일정 성장 모형, 이게 같은 말입니다.
항상 성장 모형은 이렇게 항상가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한자로. 그래서 상수다 이거예요. 그 증가율이. 그래서 어, 일정한 비율로 어, 성장하는 모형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렇게 일정한 금액으로 제로 성장 모형은 일정한 금액으로 어, 배당을 해준다는 거고, 그 항상 성장 모형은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대체로 증가를 해요. 증가 감소를 막 이렇게 하죠. 그러다 보면은 대략 그 평균 증가율이라는 거를 추정할 수 있잖아요. 그 개념을 이용해서 어, 주식평가를 어, 하는 모형을 제시한 사람이 어, 고든이라는 사람이에요. 고든. 그래서 어, 고든의 에, 평가 모형이라고도 합니다. 고든의 평가 모형. 제로 성장 모형으로 구한 값보다는 작은 값을 갖는다? 그럴 리가 없죠. 그죠? 증가하는 배당의 현재 가치인데 어떻게 일정한 어, 배당의 그 주식 가치보다 작겠어요? 더 크지. 그래서 그 더 큰 것을 얼마만큼 더 크냐? 요 더 큰 것이 바로 어, 증가하는 growth opportunity, 증가 기회의 성장 기회의 present value라고 해서 어, 피비지오라고 합니다. 피비지오. 그 제로 성장 모형과 항상 성장 모형의 차이. 그게 왜 차이가 나느냐? 그 앞으로 증가하게 될, 성장하게 될 어, 기회의 현재 가치가 반영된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 피비지오라고 합니다. 피비지오. 어, 상대가치 평가 모형을 어, 설명한 겁니다. 아, 요거는 그 현재 가치 평가 모형을 현, 현재 가치 평가 모형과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증권의 균형 가격을 구할 수 있는 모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세는 현재 가치 모형이고요. 현금 흐름 할인 모형이고 어, 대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이용되는 것이 상대가치 평가 모형이라는 것이 있다. 그것이 에, 그걸 설명한 것인데 옳지 않은 게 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사 기업의 주가 수준을 참조하는 것이다. 맞죠? 그렇죠? 그리고 어, 시장 접근법이라고 한다. 시장에서 형성되어 있는 그 가격을 이용해서 어, 평가하는 거, 그것이 바로 시장 접근법입니다.
어, 피이알, 피비알, 피에스알 모두 이용할 수 있다. 어, 우리가 이제 피이알만 얘기했지만 피이알은 그 주가를 이피에스로 나눈 거고요. 그렇죠? 그 피비알은 주가를 비피에스로 나눈 겁니다. 일주당 순자산가액. 피에스알은 주가를, 어, 에스피에스, Sales per Share, 한 주당 매출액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이 방법이니까 우리가 이 방법을 설명을 했던 겁니다. 좀 더 깊이 있게 하다 보면 이제 비피에스나 에스피에스를 이용해서도 그 구하는 방법, 원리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배당 평가 모형으로 구한 것보다 작다. 어, 그거는 알 수가 없죠. 그 배당 평가 모형으로 구한 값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그거는 어, 단정해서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채권의 미래 현금 흐름을 결정하는 거다. 그 채권의 미래 현금 흐름은 이자와 어, 원금이죠. 그러니까 액면 금액이 원금이 되는 거고, 어, 액면 금액에다가 액면 이자율을 곱하면은 요 두 개를 곱하면 이제 이자가, 지급 이자가 되는 거고, 그걸 얼마 기간 동안에 지급하냐, 그게 이제 만기가 되는 거죠. 만기. 그러니까 채권은 미래에 들어올 현금 흐름을 그냥 그 채권에 주어져 있는 정보를 가지고 바로 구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채권의 경우에는 좀 쉽죠. 배당은 들쑥날쑥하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주식평가 모형이 훨씬 어려운 거예요. 채권 평가 모형보다. 그래서 그 노벨상을 받는 것도 다 그 주식평가 모형, 그 불확실한 어, 미래 자산의 가치를 평가하는 그런 데서 다 노벨 경제학상을 받게 된 거죠. 어, 시장이자율, 시장이자율은 미래 현금 흐름을 결정하는 건 아니죠. 그 채권의 시장 가격을 구할 때는 이런 것들의 시장 이자율로 할인한 그 현재 가치가 되겠죠. 그래서 채권의 시장 가격을 구할 때는 시장 이자율이 그 결정을, 어, 영향을 주지만 미래 현금 흐름을 결정하는 데는 영향을 주는 건 아니죠.
팔 번을 보면은 다음 중 우리나라에 아직 도입되지 않은 채권이 뭐냐 하는데 이표채. 이표채는 있습니다. 이표채는 어, 가장 전형적인 게 회사채예요. 회사채. 회사채는 이제 주식, 상법상 주식회사가 발행하는 채권이 회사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법상 어, 회사가 뭐 네 종류가 있나요? 뭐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회사, 주식회사 이렇게 있죠. 그 중에서 주식회사만 회사채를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채는 대체로 만기가 삼 년이에요. 만기가 삼 년이고, 어, 이자를 연 사 회 지급해요. 그러니까 분기마다. 대표적인 거죠. 할인채는 금융채가 할인채인 경우가 많아요. 금융채. 이거는 이제, 어, 만기에 원금만 주는 채권들이 많습니다. 영구채는 그 기업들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후순위채로 발행한 경우가 많습니다. 후순위채. 그래서, 어, 후순위채를 발행을 하게 되면은, 어, 후순, 아니, 후순위채라고 해서 반드시 영구채를 발행하는 건 아닌데 후순위채는 영구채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게 맨 처음에 그 두산인가 거기서 그 영구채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발행을 했는데, 어, 이거는 이자만 쭉 주는 거죠. 만기는 상관이 없고 만기는 없이. 음, 우리나라에 아직 도입되지 않은 채권은 답이 없네요. 다 도입이 돼 있으니까. 다. 가장 최근에 도입된 채권은 하고 물어보면 이제 영구채가 되겠죠. 영구채. 다음 중, 어, 주식 가격을 구하는 모형을 이용해서, 어, 평가할 수 있는 채권이 뭐냐? 어, 그거는 뭐가 주식 가격을 구하는 것과 비슷합니까? 영구채죠. 영구채. 왜냐면은 현금 흐름이 무한하다고 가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때의 그 배당평가 모형과 비슷하죠. 이표채나 할인채는 다 만기가 있으니까 주식 가격을 구하는 모형으로는, 어, 적절치가 않죠. 채권의 내재 가치를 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수익률은 뭐냐? 채권에도, 어, 채권 시장에서 형성되어 있는 시장 이자율이 있고요. 그 채권 수익률이 있어요. 그때 우리가 보통 채권 수익률 이러면 시장 수익률을 얘기하는데 채권의 내재 가치를 구할 때는 요거는 그 네 가지 요소. 그때 우리 이제 자본의 한계 생산성, 물가 상승률, 그 다음에 만기, 그 다음에 어, 채무 불이행 위험, 이렇게 네 가지에 의해서 결정된 어, 이론적으로 구해진 채권 수익률을 어, 이자와 원금의 현재가치로 할인한, 이자와 원금의 현재가치를 할인한 그 가격이 바로 채권의 시장, 어, 채권의 내재 가치가 되는 겁니다. 내재 가치. 어, 채권의 현재 채권 가격은 그러면은 뭘로 해서 구해진 거냐? 그거는 현재의 시장 이자율로 구해진 거죠. 현재 시장 이자율. 그러니까 현재의 시장 이자율과 채권 수익률이 똑같다? 그러면 이제 균형 상태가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불균형 상태가 되는 거죠. 채권 수익률을 결정하는 요소 네 가지가 있는데, 어, 이 요소들과 채권 가격에 미치는 영향의 방향을 옳게 나타내는 게 뭐냐 이거예요. 채권 가격에 미치는 영향. 자본의 한계 생산성이 커지면은 채권 수익률이 커지니까 채권의 가격은 낮아지죠. 물가 상승률이 높아지면은 채권 수익률이 커지니까 할인율이 커지는 거니까 채권 가격은 낮아집니다. 만기도 어, 그렇고요. 만기가 길면은 채권 수익률이 커지고 채권의 가격은 낮아지죠. 채무 불이행이 커지면은 채권 수익률은 커지고 그 채권의 가격은 낮아지죠. 그러니까 요게 맞네요. 요게. 역관계에 있는 게 채권 가격과 역관계에 있는 거. 자, 어, 여기까지 해서 그 문제 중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